먼저 학교법인 한성학원 문동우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화여대 박성현 학장님과 정재한 전 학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귀하를 한성대학교 제십일 대 총장에 임명함. 학교법인 한성학원 이사장 문동우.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 한성학원 이사회는 한성대학 제십일 대 총장에 이창원 총장을 만장일치로 선임하였습니다. 이는 천구백칠십이 년 우리 대학 개교 이래 오십이 년 역사상 첫 연임 총장이라는 것에 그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창원 총장님을 중심으로 학교 발전이라는 목표를 향해 대학 구성원 모두가 혼연일체가 되어 힘을 합치고 협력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잘 극복해 나가리라고 봅니다. 서로 소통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우리 대학이 미래를 디자인하는 창의융합 교육 선도대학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하는 대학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한성대학교의 첫 연임 총장으로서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며 새 역사의 첫걸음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첫째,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성, 한성으로 모여드는 세계라는 비전을 달성하겠습니다. 둘째, 글로컬 디지털 인재 양성 플랫폼을 통해서 우리 대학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가겠습니다. 셋째, 이러한 비전을 실현해서 자랑스러운 한성대학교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글로컬 디지털 인재 양성 플랫폼을 통해서 우리 대학을 더욱 업그레이드해서 구성원 모두가 자랑스러워하는 글로벌 한성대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한성가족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작년 시월 우리 대학의 개교 오십일 주년 기념식에서 대학 정문 진입로 개통식이 있었습니다. 상상대로는 상상하는 큰 길이라는 의미와 우리가 상상하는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상상대로를 넘어 서울의 중심으로 나아갑시다. 세계의 중심으로 뻗어 나아갑시다. 제십일 대 총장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이 꿈을 꼭 이루겠습니다. 새로운 미래로 도약하는 우리 한성대학교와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읽겠습니다. 한성대학교 제십일 대 총장 취임 자리에 축하의 인사를 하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요즘 총장 연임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이 총장이 연임하시는 것은 아마 지난 사 년간에 이 총장이 보여준 리더십과 실적의 덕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총장은 소통의 리더십으로 혁신을 달성한 것 같습니다.
대학의 우호적이지 않은 환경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대학으로 변모하기 위해 한성대학교는 이천십칠 년부터 전공 트랙제를 도입해서 요즘 대학가의 화두가 되고 있는 전공 간 벽 허물기를 선제적으로 시행함으로써 창의융합 인재를 양성하는 대학교 혁신의 모델로 자리매김하는 등 작지만 강한 대학으로 성장해 나감에 큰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창원 총장님의 연임을 계기로 한성대학교가 이러한 교육혁신을 통해 서울을 넘어 글로벌 수준의 대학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총장님의 연임을 축하드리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계실 한성대학교 구성원 여러분께도 축하와 성원을 보냅니다.
이창원 총장님은 앞으로 사 년간 한성대를 이끌어갈 슬로건으로 세계로 뻗어가는 한성, 한성으로 모여드는 세계를 제시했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그 여러분들께서 이창원 총장님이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면서 한성대의 새로운 비전이 실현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총장님이 이러한 비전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하는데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한성대학교는 이 년간 연속해서 산학연구과제 수주 금액이 백억 원을 넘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왔던 한성대학교의 산학연구 역량을 기반으로 이러한 결실을 맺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난 사 년 동안도 그래왔듯이 남은 사 년도 저희 성북과 함께 이렇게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우리 이창원 총장님 모시고 정말로 한성과 성북, 성북과 한성 무한 질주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모시고 잘하도록 할게요. 예, 우리 이창원 총장님 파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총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장 오세훈입니다. 한성대학교 제십일 대 이창원 총장님 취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총장님께서 강조해 오신 소통과 혁신을 기반으로 한성대학교가 미래 인재 육성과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는 대학으로 더 힘차게 도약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창원 총장님의 뛰어난 리더십과 열정으로 앞으로도 한성대학교가 더 큰 도약을 이루어낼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총장님의 폭넓은 리더십을 바탕으로 한성대학교가 대한민국의 명문 교육기관으로 발전하고 나아가서 글로벌 수준의 대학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하기를 기원합니다.
경찰 수사 역량을 높이는데 총장님께서 많은 조언을 해주셨고 어, 지금까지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총장님을 중심으로 잘 뭉쳐서 한 단계 도약하는 그러한 한성대학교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거듭 연임을 축하드립니다.
네.